자, 기독교인의 두 번째, 첫 번째가 뭐였어요? 첫 번째가 양심의 자유다 이 말이죠. 예, 자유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자발적인 순종 이러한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그 돌트레이트가 아니에요. 신앙고백서 여러분 이 20장을 꼭 보셔야 돼요. 이거 보지 않고 기독교 강요 이 내용에 들어가면 내용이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자유에 대한 개념을 가지기 전에 20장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살피고 두 번째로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이게 보시면 복음화의 신자들을 위해 그리스도께서 구입한 자유는 죄악으로부터, 진노로부터, 도덕법으로부터의 자유로 이루어져 있다. 세 가지를 말하죠. 예, 그죠? 죄악, 진노, 도덕법. 그 다음에 악한 현 세상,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가서 악한 현 세상, 사탄의 속박, 죄의 통제, 이것은 악의 삼총사라고 그랬잖아요. 구원받는 것으로 이루어졌다. 무엇이? 신자들을 위한 이 그 자유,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자유. 처음에는 세 가지 자유, 두 번째는 이 그 악의 삼총사로부터, 그 다음에 3번 환난의 악과 사망의 독침과 무덤의 승리와, 이건 사탄을 말하는 것, 저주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졌다. 그 다음 네 번째, 하나님께 자유롭게 접근한다. 액세스한다. 프리 액세스다. 그리고 노예적 공포에서 나오지 않는다. 바로 여기에서 이제 자발성이라고 하는 말이 이제 나와야 돼요. 자발적 순종. 그래서 그 다음에 공포에서 순종하지 않고 자원하는 마음, 여기에 willing mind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린아이처럼 자원하는 마음으로 굴복하는 이런 순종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게 방금 우리가 두 번째 자유에 대한 개념을 말하기 위한 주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두 번째, 이 모든 것은 율법 하에 있는 신자들에게 일반적이었지만 새 언약 하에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보다 확대되어 의식법으로부터, 의식의 법의 멍에로부터 자유다. 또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접근, 이게 다시 액세스라는 단어가 나오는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그 칭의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율법 하에 있는 자들이 평범하게 참여한 것보다 자유로운, 다시 말해 무상의 의고 영원한 성령 하나님과 더욱 긴밀하게 교제하는 것이다.
지금 첫 번째는 진노와 율법의 정죄, 사탄의 권능으로부터의 자유. 두 번째는 자발적인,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이 자원하는 것에서의 자유. 그리고 자유의 순종이죠. 자발적 순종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무엇이냐? 하나님과 자유롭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이게 세 가지를 지금 우리에게 설명을 하는데, 지금 칼빈 선생의 설명을 우리가 지금 비교해 보면서 보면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자유 이제 봅니다. 두 번째 자유가 뭐냐? 자발적 순종이다. 강요. 앞서 여기서는 이제 괄호 두 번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유라고 하는 것은 자유의 순종이다. 첫 번째에 의해서 양심은 율법을 준수하는데 율법의 필요성에 의해서 강요받아서는가 아니라 율법의 멍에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뜻에 자발적으로 준수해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냐, slave냐, 또는 뭐 employee라고 해도 괜찮아요. 우리가 그 고용된 사람이냐, 고용된 자냐. 그럼 이 사람들은 보상을 바라보며 살겠죠. 그럼 우리는 아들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 아들은 기업을 바라보는 거지, 종에 고용된 사람은 보상을 가지고 살아가겠죠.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들이냐? 그러면 자발적인 순종이 나오죠. 우리가 종이다, 고용된 사람이다 하면은 보상이 필요하겠죠. 왜 하나님 이렇게 안 해주시는데요? 정말 이렇게 살았는데 왜 하나님 왜 이래요? 그거는 아직도 이 자유의 개념이 그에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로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불변한 계획 속에서 저를 인도하시겠죠. 그래서 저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그냥 순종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보면 자칫 잘못하면 이제 맹종도 나오겠는데, 그 맹종이라는 것도 보상을 바라지 않고는 맹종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두 개를 자기가 보시면 돼요. 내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입양된 양자로서 내가 자발적으로 순종하느냐, 그것은 보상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살아가는 삶이고, 보상을 바라고 예수 믿었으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저렇게 했으니까 하는 것을 전제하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여전히 노예, 아주 자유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죠. 그 말은 칭의에 대한 개념을 아직 정립돼 있지 않다, 이 말인 거예요.
이것 없이 하나님께 진심으로 순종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마음을, 성품을, 힘을, 또 다른 그 말씀에서 마태복음에서는 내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자발적인 사람의 성격이에요. 마음도 성품도 힘도 목숨도 이게 자발적인 순종인 거예요. 이게. 여기에 조건을 내걸지 않아요. 주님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것을 준수하려면 다른 모든 감정과 생각을 비우고 욕망에서 심정을 깨끗이 하고, 이건 죄 용서받았다는 것을 말하는, 우리 힘으로 하나님께 집중시켜야 합니다. 진정한 심정에서 나오는 애정으로 하나님을 깊게 사랑하더라도 심정과 영의 육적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면 이거는 죄의 잔재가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께 전적으로 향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은 이런 마음과 정성은 있는데 육체의 이 욕망이 나를 자리 잡고 있으니까 한편으로는 싸우면서 한편으로는 추구해야 되고, 이 두 가지를 우리는 해야 되는 거죠. 추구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발목을 잡고 있는 것과 싸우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이 두 가지를 해야 된다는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돼요. 육체의 욕망이 자신의 능력을 약화시키고 자신에게로 이끌기 때문에, 이게 자기의 의지죠. 자신의 행위를 부분적으로 옳다고 판정하기를 원하지만 행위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불완전하기 때문에 율법을 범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로서 자발적 순종은 아들이다. 우리의 행위가 율법의 기준에 따라 점검받을 때 율법의 저주 아래 있게 됨을 알 것입니다. 이 말은 내가 율법의 기준을 따라서 사람을 어카운트 하지 않으려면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사람들에 대하여 어카운트를 하지 않으려면, 그 어카운트를 하지 않으려면이 아니라 어카운트 받지 않으려면 너는 다른 사람을 어카운트 하지 마라. 이것은 주님이 하신 말씀이죠. 예, 그 6장 1절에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너 헤아리지 마. 네가 헤아리면 주님도 너를 헤아릴 거다. 이렇게 이 말은 헤아리지 말라는 거예요. 율법의 기준을 따라서 점검을 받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근데 이것과의 싸움이 참 힘들어요. 저도 힘들고 아마 여러분들도 힘들 거예요. 이게 그 율법의 기준을 가지고 보는 게. 불행한 영들이 저주 위에 되돌릴 수밖에 없는 행위를 민첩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께 초청을 받게 되고 부르심에 기쁘게 순종하고 그분의 인도를 따를 것입니다. 이거는 다 당연한 것입니다. 율법의 멍에로부터 묶여 있는 자들이 매일 주인으로부터 행할 일을 할당받습니다. 이것은 이제 servant를 말하죠. Servant. 제가 지난주 설교가 종과 노예라고 하는 설교였는데 servant과 slave의 차이가 있다. 예, servant이란 자발적인 종이잖아요. 자발적으로 내 자신을 내려놓는 거고, 그러면 매일 주님으로부터 할 일을 할당받아야 돼요. 너가 slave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줄 거잖아요. 너 이거 해. 알았습니다. 그거 할게요. 그러면 되는 거죠, 이게. 하지만 종은 이 주인으로부터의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늘 민감해 있는 거예요. 더 할 것 없습니까? 제가 지금 가서 쉬도 되겠습니까? 항상 그에게 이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이 자세, 이게 그 아들로서의 모습인 거죠. 주어진 과제를 완성하지 못하면 주인 앞에 떳떳이 나서지 못할 겁니다. 이와는 달리 아들은 거리낌 없이 부친의 관계를 유지하며 의도한 것을 완성하지 못해도 마음의 순종을 수행하실 거라고 신뢰하면서 부족한 일과 불완전한 일이라도 부친에게 제안하기를 주저하지 않을 겁니다. 아낌없이. 또 이 확신이 필요한 이유는 모든 것은 헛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열망에서 진실하게 행하지 않으면 우리의 어떤 행위도 그분에게 행해진다는 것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께서 불쾌함을 느끼실는지 기뻐하실는지 의심한다면 이 공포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들로서, 자발적 순종은 아들로서 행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이 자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모든 선행을 믿음에 기인시키십시오. 자, 우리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좀 돌아가야 할 부분이 있다면 믿음의 돌적기를 생각하셔야 돼요. 믿음의 돌적기가 약속과 그 다음에 평화예요. 그 다음에 칭의의 두 요소가 하나는 영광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화평이에요. 이 두 개를 같은 거죠. 그래서 믿음, 칭의, 이 믿음은 어디에 담겨 있나요? 양심이라고 하는 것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은 칭의를 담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양심이 믿음을, 믿음이 칭의를 담고 있다. 자, 이것을 여러분 떠올리시면 이제 문제가 풀려가기 시작해요. 성경은 거룩한 조상들이 행한 모든 선행을 믿음에 기인시킵니다. 믿음으로 판단되어야 하는 이유는 율법 아래에서 행한 것이 아니라 은혜 아래에서 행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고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자라도 여전히 정욕으로 가득 찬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의 역시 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께 계속해서 남아있는 죄를 공격하신다고 힘들어해서는 안 됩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자유했기 때문에 율법의 규칙에 따라 판단되지 않습니다. 죄를 지어도 된다고 억지 주장해서도 안 됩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자발적 순종을 두 번째로 이야기했던 거야. 이 자발적 순종은 아들로서 행하십시오. 이제 그러려면 이제 자기의 칭의에 관한 개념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칭의에 대한 개념. 이 말 다른 말로 한다면 죄들의 용서죠. 죄들의 용서. 이 개념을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있어야 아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행할 겁니다. 이게 자유롭게 행할 겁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이제 크게 세 번째 칼빈이 하는 말입니다. 이제 아주 어려운 주제가 왔죠. 아디아포라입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이게.